오늘은 돼지갈비를 먹으러 왔고요. 진짜 오늘 아침부터, 원래 오늘 가려고 했던 삼겹살 집이 있는데 한 군데서는 촬영은 안 된다고 하시고 또 한 군데서는 한 군데는 오늘이 휴무일이더라고요. 그냥 뭔가 오늘은 꼭 고기를 먹고 싶은 날이었어. 그래서 감사합니다. 돼지갈비 먼저 나왔고 불을 넣어주셔서 고기를 먼저 구워야겠습니다. 아직 기본찬은 안 나왔는데 그래도 빈속에 한 잔 먼저. 아, 짠! 아, 음. 고추 크기 싫어? 진짜 크다. 음, 이게 오이고추라서 맵지 않다. 사각사각하고. 와, 수분감. 음. 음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갈비집 반찬 대박. 야, 진짜 반찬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요? 이게 뭔지 모르겠다. 일단 요거 무. 음. 와, 갓 하셨나봐. 엄청 따끈따끈하다. 맛있어. 음. 는 무슨 나물인지 모르겠는데. 음. 아, 된장 양념인데 엄청 맛있다. 음.
제 샐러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새콤한 소스랑 먹는 건 좋아하거든요, 이게. 근데 키위 소스? 이런 것 같아요. 엄청 새콤하다. 음. 양념게장 기본으로 주는 이런 갈비찜 너무 좋잖아요. 음. 맛있는데 아직 해동이 좀 덜 됐다. 좀 기다려야 되겠어. 음. 아. 그래도 거의 다 익었어요. 살짝만 익히면 될 것 같아, 이제. 너무 좋다. 짠! 와. 사실 진짜 오늘은 갈비보다는 원래는 삼겹살이 먹고 싶었거든요. 아, 근데 왠지, 왠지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. 밥 생각나는데? 사장님, 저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. 이 나물이 너무 밥이 땡기는 맛이에요. 음, 진짜 맛있다. 네. 음. 이게 달달한 간장 양념 맛. 간장 양념 맛. 음, 맛있어요. 야, 밥이랑 너무 맛있겠다. 맛있어, 맛있어. 쌈 먹어야지. 음. 우와. 밥 시키면 찌개도 나오거든요. 짠! 안주 늘어났다.
이 찌개는, 된장찌개는 밥을 시키면 하나 그냥 주시거든요. 두부 보이시죠? 엄청 커. 음! 안 짜다. 큼직하게 갈비 넣고. 음. 이럴 때 드는 생각, 진짜 오늘 갈비 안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. 음. 짠! 아마 여기가 쌍문역에서는 그래도 꽤 오래된 데걸요? 한 번도 안 와보긴 했는데 맛있네. 가격도 저렴하고. 일 인분에 만 삼천 원이니까 밥 천 원. 아, 놀랬다. 소주 사천 원. 밥을 싸서. 음. 금요일에 좀 과음을 했어. 근데 과음도 아니고 그냥 평소처럼 마신 것 같은데, 제가 빈속에 거의 맥주를 되게 빨리 마셨더니 거기서 좀 취했는지 어제 하루 종일 너무 안 좋은 거예요, 컨디션이. 근데 우리나라가 십육 강 올라갔잖아요. 그래서 어제 하루 종일 진짜 하루 종일 누워서 계속 그거만 본 거야. 유튜브로 그 십육 강 장면만 찾아보고 막 이제 막 국뽕이 차올라서 <laughs> 진짜 모르겠어요. 왜 그런지 너무 어제는 하루 종일 와, 그거만 찾아보면서 막 울다가 막 그냥 너무 감격스러운 거 있잖아요. 와, 진짜 십육 강 그 포르투갈전 마지막 골은 계속 봐도 봐도 너무 감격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에 나오기 전까지 그 장면을 계속 돌려보면서 나왔어요. 축생 축사는 아닌데, 아 진짜 대한민국의 한 일원으로서 너무 감격적이에요. 진짜. 음, 음, 딱 먹기 좋게 녹았다. 누구 데리고 오고 싶은 집인데? 음. 이거는 <clears throat> 순전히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. 근데 왠지 냉면이랑 같이 먹는 거를 보고 싶어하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를 주문하겠습니다. 사장님, 후식냉면 하나만 주세요. 후식냉면 하나만 주세요. 물로 주세요.
저는 꼭 냉면을 먹어야 되는 스타일은 아닌데, 저 이제 같이 일하거나 이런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진짜 먹을 줄 모른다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거든요. 필수 아니냐고. 그래서 왠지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그런 분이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for you, 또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냉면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커? 이상 생각하지 마세요. 아, 굉장히 크네요. 정말 좀 잘라놔야 되겠다. 과음도 과음인데 과식이다 오늘 진짜. 짠! 가야죠. 아, 여기 쌈을 엄청 많이 주셔서 다 먹고도 남겠다. 좀 크게 고기, 고기, 제 양파 엄청 많이, 양파 엄청 많이, 고추. 이렇게. 음. 어, 이쪽 죄송해요. 제가 <laughs> 자리가 없어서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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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하던 거 마저 하고, 일단 하, 먹던 거 마저 먹고 먹을게. 이렇게 흥분하지 마. 침착해. 침착해. 흥분하지 마. 침착해. 충분히 밥도 즐겨야지. 바로 이렇게 사람을 외도하면 안 된다고. 날 이끌어준 게 밥이었는데.
낫지.
음. 이게 무조건이지, 이거. 음.
또 두 시간을 일 년에 한 번이고 서번 사면 후원 정도 두 번씩 하잖아. 여기는 세입자가 들어와 있잖아. 우리 다 뭐 포함되어 있는 거야 이미. 그래서 주인이 주인이 크게 돼 있는 거야. 그래서 그 그럴 때 정리하면 직원 다 그래서 포함하면 그 사기가 안 들어가면 되지.
음.
뭔다.
와, 양념 안 해도 충분히 맛있는데 겨자 조금.
어, 다 이게 다 이게 다 이게
자, 요거를 바라셨던 거잖아요.
음. 맛이 없는 조합인 거는 맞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밥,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짠! 아, 여기가 냉면 자체가 맛있네. 오천 원밖에 안 해요. 근데 후식냉면이라고 하기엔 양이 좀 많은 것 같은데. 음. 음. 이라. 음. 냉면은 조금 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즐겨 먹는 조합은 아닌데 진짜예요. For you. 구독자님들을 위해 <laughs> 이런 걸 조-, 이 조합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시도를 합니다. 음. 음. 짠! 와, 진짜 갈비 먹은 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나 갈비 마지막으로 먹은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는데 음. 거의 이제 또 먹어서 한 병을 더 시키긴 살짝 애매할 것 같아서 음, 일단은 막잔 하고 짠! 근데 아까 이것도 병인 것 같아. 한 병은 뭔가 아쉬워. 뭔가. 반 병만 마실까요? 반 병만? 반 병만. 요거 하나랑 이게 또 갈비대가 남았어. 이거. 그러면 이렇게 사장님 요 세로 하나만 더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소중해. 내 세로 못 잃어. 근데 요즘에 좀 세로 파는 데 많아서 좋다. 방금 마셨지만 또 세 잔은 빨리빨리 마셔야 돼. 이 첫 잔. 짠! 아, 으. 음. 어제가 토요일, 오늘 일요일이거든요. 근데 오늘도 하루 종일 축구 얘기야. 아, 진짜. 아, 근데 브라질전은 또 이게 새벽 네 시잖아요. 일어날 수 있나? 그날은 빨리 마시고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서. <laughs> 네, 냉면은 끝. 다 먹었는데 이제 끝. 어. 어, 사장님 제가 이, 이거 먹어도 괜찮은데 이거 이게 남아가지고 시킨 건데 이거. 어, 어떻게. 감사합니다. 아니 지금 제가 한 병을 더 시켰는데 안주가 없단 말이야. 지금 다 먹어서. 그랬더니 사장님께서 요게 갈비 작업하다가 그 좀 뼈에다 발라놓은 고기인데 엄청 맛있대요. 그래서 요거를 구워 먹으라고 주셨어요. 서비스. 감사합니다. 참을 수 없죠. 갈비대. 저에겐 갈비대가 있으니까 한잔 하면서 짠! 음. 이거 엄청 많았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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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맛있다. 한 입에 딱 먹어도 될 것 같은. 이렇게. 이렇게. 아. 안 돼. 음. 엄청 고소하다. 엄청 기름지고. 그래서 소주가 확 땡긴다. <laughs> 짠! 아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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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허. 음. 고기 마지막. 음. 막잔하겠습니다. 짠! 아, 우. 짜릿하다, 짜릿해. 살짝 남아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기까지. 진짜 막잔. 완벽하다. 원래는 삼겹살이었으나 어쩌다 보니 갈비를 먹게 됐는데 너무나 만족스러웠다. 그러니까 갈비도 갈비인데 아, 이거 밑반찬이 미쳤어. 오늘 일단은 갈비에 소주까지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